깨달았습니다. 브라이어의 핵심을. 슬로 걸고?
퍼스트 블러드.
응, 정복자야? 하, 애매하긴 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가 죽을 각이 애매하네.
당했습니다.
이게 미쳤나?
학살 중입니다.
3초! 아이씨, 안되겠다. 여기 봐줘. 봐달라고 하거나 집에 가. 아니다, 그냥 해자 이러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요 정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라클 개빨라. 안되겠다. 그만하자. 혹시 모르니까.
제압되었습니다.
어? 야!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쪼아, 쪼아. 어! 나 가는 중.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게임 개판이네 그냥. 근데 난 이런 난전 좋긴 해. 그라가스의 배달을 한번 기대해봐도 될까? 마나 없나 보네.
처치했습니다.
야, 원챔들만 모아놓으니까 확실히 좀 낫다. 훨씬 낫다. 아니 근데 어이가 없는 게 이거. 어, 뭐야! 야, 씨, 뭐야 이거! 너 그렇게 해 게임? 눈 뜨고 레드 배웠네. 아.
적을 처치.
와! 아, 다 먹혔네? 바르킨이다. 케인 2페이지 시작이다잉? 아니 브라이어도 피 좀 많이 먹으면 막 W 강화되고 그렇게 해주면 안 되냐? 트레일러에서도 브라이어가 피 먹고서 탈출을 하는데 왜 협곡은 그거 고증 안 됨? 불편해 죽겠어 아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데미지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 안 써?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가? 못가 못가. 어째 자꾸 내가 뭐 먹는지 어떻게 알고 오는 거냐? 와드가 없는데? 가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아! 아니, 미친놈이 나만 먹을라 그래. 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속박 걸었어. 궁 쏠라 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돼지 드리블. 야, 얘들아! 아, 이럴 줄 알았다. 다 어디 가는 거야? 이건 우리 팀 잘못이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나를 먹어? 죽어. 죽음으로 사죄해라.
포탑이 파괴.
아무도 안 맞았는데?
적을
나 저안 먹겠다! 안 죽어 임마!
아군이
가자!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이거 소생 때문에 살았다. 이 빌드가 정답인가? 어! 아니 씨! 어, 개잘했는데? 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은 좀 아깝긴 한데?
아, 이거 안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시 갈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최가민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못 막죠?
성중입니다.
끝내, 끝내! 어하하하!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개아리. 개빡인데? 뭐함? 와! 일로 가기? <laughs> 어, 이거 맞았는데? 앙, 안 가? <laughs> 어? 뭐야, 어디 갔어? 아, 안녕. 지금? 일로 갔다. 그만해도 되긴 해. 이건 암베사가 스킬 다 써도 못 도망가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걸어서 피할 수 있을 줄 알았지. 안 되거든요. 응, 나 걸렸다. 하따, 그냥. 어? 이거 가짠데?
써진
어, 진짜? <laughs> 브라이어예요. <laughs> 진짜를 찾아버렸어. 맞다. W 히드라 쓰면 아주 재밌는 일이 일어나요. <laughs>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궁이랑 똑같아요.
이 자식. 내 기껏 싸운 정복자를.
적이 전장의 화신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응, 체력 많아? 개무섭네. 오! 아, 왜 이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잡았어.
제압되었습니다.
야, 개 많아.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애쉬 궁을 날려봐. 얘 잡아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다 죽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언제 풀리냐 이거?
적을 처치.
<laughs> 아, 뭐 안 풀려요 무슨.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습경보! 공습경보!
제압되었습니다. 학생 중입니다.
난 이거 못 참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나 못 참아. 절대 못 참아. 당신 났어. 왜 좋냐? 딜 계약한 거 같은데 딜이 나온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샀어요 BF shield 빵빵 브라이어. 이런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자신 있나? 자신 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씨.
전장의
자신 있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광분이 끝나질 않아! 가속이 너무 높아요! 광분이 끝나질 않아! 아, 이래서 가속을 가야 된다는 거야. <laughs> 떴다. 피바라기. 빨강 브라이어 on. 불클, 스테락, 피바라기, 황금장화, let's go. 여기 멈춰라!
제압되었습니다.
쉴드 빵빵 브라이어. <laughs> 오!
적을
안 죽어요, 안 죽어. 궁 맞추면 방마저가 72 증가라고. 457. 개쓰레기인데? 오, 개아리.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그브 다시 만나기 싫어. <laughs> 왜? 야, 니네 팀 중에서 그브가 제일 잘했어. 여거다? 어.